엄마 사주 58에 갑진생이라 기사생 33, 경오생 말띠 32. 근데 얘 사주 자체가요, 얘는 첫째로 살 사주가 아니야.
우리 딸이요?
그래서 아까도 엄마한테는 자손이 첫째가 아들이래야 되는 사주란 말이야. 그래서 내가 본인이 분명히 이 앞에 앞전에 지운 게 있을 거란 말이에요. 얘를 자손나비를. 근데 33살 기사생이라 이 아이가 지금 뭐하냐는 소리가 나와.
직장을 다니는데
미안하지만 얘 직장 다닌다고 해도 제적으로 다니진 않을 거예요. 사주 자체가 평범한 사주가 아니야. 엄마가 컨트롤하기 힘든 사주라 그러신단 말이지.
사람 애 자체는 너무 착한데 그래서 맨날 힘들어가지고 사회생활 힘들어요.
착한 것도 있지만 얘 똘끼가 있어. 변하는 게 있단 말이에요. 어?
뭐 어떤
모습이 한 번씩 훅훅 변하는 게 있어.
네.
그리고 미안하지만 얘 얼굴을 바라봤을 때 눈을 보잖아요. 눈빛이 온전하게 있지 않다 그래. 흐리멍텅하게 흐려져 있다는 소리가 나와.
음, 좀 나는 야무지지 못해서 그렇게 보이는 걸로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에요?
아니, 아니에요. 얘 지금 서울에서 직장 다녀?
네.
엄마 아빠가 같이 살아 계세요? 남편이?
아니요. 죽진 않았는데 해야 됐어요.
연락은 돼?
네.
얘 어떡하니? 딸내미 엄마가 데리고 있지?
네.
얘 올해는 좀 관리 잘 하실 거예요. 왜냐면은 얘 자칫 잘못하면은 얘가 어찌 보면은 신에서 움직이는 것보다는 얘는 조상이 좀 많이 움직이는 사주야.
네.
응? 집안에서 가중에서 남편 가중으로 따지면은 선산바람이 불어온다 그러셔. 산바람이 불어있다 그러시고, 그게 뭔 얘기냐면은 선산을 팔아먹었는지 산을 파헤쳤다는 소리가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 자체가 얘는 27, 28부터 자기 삶이 없어야 돼. 사람으로 인해서 구설 시끄러워서 내가 힘이 들어야 되고,
계속 그랬어요.
얘 자체가 혼자서 지탱할 힘이 없어요. 얘가 올수전 자체에서는 자칫 잘못하면은 내가 나쁜 생각을 좀 한다 그래. 얘가 작년 9시월부터 엄마 나 살기가 싫어요. 생활하기가 싫어요. 되게 힘들어한다는 소리가 나와요.
항상 그래왔어요.
근데 작년 9시월부터 더 심하다는 소리가 나와. 올해 자체에서는 내가 내 삶을 놓는다는 소리도 나와요.
얘 자체가. 얘는 지금 자기 혼자서 지탱할 수 있는 힘이 없어. 얘는 위에서 치이고 아래에서 치여야 되는 사주란 말이야.
사주 자체가 그래요?
예. 얘는 태어나면서부터 어찌 보면은 얘는 사주 자체가 쌍둥이로 보여. 둘이 태어나서 하나는 먼저 가고 하나가 남아야 되는 사주란 말이야.
네.
어? 얘 사주 자체가 어찌 보면은 애기 많은 사주예요. 살아를 오면서 사주 자체가 이리 뺏기고 저리 뺏기고 내게 없이 살으라는 사주. 둘이 태어나서 하나는 먼저 가고 내가 혼자서 남아서 삶을 살아야 되는 사주. 그러다 보니까 이리 치이고 저리 치여야 되는 사주란 말이야. 엄마가 얘를 잡아주려고 해도 얘는 잡을 수가 없는 사주 팔자야. 엄마가 도움을 주려고 해도 도움을 못 받아요, 얘가. 얘는 태어나면서부터 칠성의 사주가 있어서 빌어놓고 살아야 되는 사주예요.
저희 할머니랑 얘네 할머니랑 다 조금 빚인 것 같아요. 이런 건 안 차리고 있었는데 좀 빚인 것 같아요.
집에서 신주단지가 들어오니까 빌면서 내놓은 집안인데 그 줄이 다 끊겨 있다 그러신단 말이야. 그래서 할아버지 할머니 때에서는 조금 산다는 소리가 나와도 부모 때에서 들어와서는 집안 가세가 기울어나는 사주팔자야. 어? 누구 하나 내세울 자손이 없다 그러셔. 그게 문제예요. 내가 볼 때는 엄마는 사주 자체가 엄마도 집 밖으로 나가서 살으라는 사주, 내 일을 갖고 살으라는 사주예요. 내가 일을 하고 살아야 되고, 엄마는 사주 자체에 남자가 없어.
있긴 있는데 쓸만한 놈이 없더라고요.
아니까 남자가 없다고.
네.
남자가 있으면 뭐하니 <laughs> 쓸놈이 없다는 얘기는 남자가 없다고 내가 옆에. 그러다 보니까 엄마는 내가 내 힘으로 살아야 되는 사주팔자야. 남자가 들어온다 그래도 엄마가 퍼먹이고 먹여 살려야 돼요. 뭔 말인지 알겠어? 그렇기 때문에 남자한테 덮을 생각은 하지 마셔. 그냥 엄마가 스스로 벌어서 먹고 살아야 되는 사주팔자야. 그리고 아들내미 지금 뭐하니?
지금은 매니저를 하고 있는데 식당에
네.
그거
인기가 너무 많아.
뭐라 그래야지? 지금 부동산을 공부하려고 하는데요.
한량사주가 있어서.
그리고 제 동생이 저기 지하철 공사에서 운전을 하고 있는데 그거를 하라 그래도 그것도 싫다 그러고.
왜냐면 얘는 갇혀서 살긴 어렵거든.
그래요? 그래서
망아지 새끼 마냥 뛰어놀면서 살아야 되는 사주야.
그래요?
네.
그래서 하도 아무것도 안 하려고 하고 쉽게 그냥 여자만 데리고 놀러 다니고 뭐 그러면 놀아서 하려고 해서
한량사주라니까. 음.
그거를 해보라. 차라리 그걸 공부, 아니 뭐냐, 부동산 공부해서 돈 많이 버는 사람 있다니까 그냥 따라다니면서 그걸 해볼까 해서 그거라도 하라고 그랬어요.
엄마 집안에 4년 5년 전에 묘에다 손댄 거 있어?
네. 네.
산소.
저는 잘 모르겠는데 이혼을 하다 보니까 그쪽 사정은 잘 모르는데 맨날 그 묘에 손을 댄다 이적 얘기를 했었어요.
음. 가서 산바람 재우세요. 거기서 다 흔들어 놔요. 아들내미 정신 못 차릴 거야.
그래요?
음.
지금도 정신 못 차려서 죽겠는데.
그러니까 산바람 재우는 소리 나와.
아 근데 둘 다 말을 안 듣기는 중2 때부터 말을 안 듣기는.
아니 그러니까 안 돼. 근데 그거는 일전에 시작이 된 거고 4, 5년 전서부터 산바람이 불면서 딸내미든 아들내미든 애들 자체가 길이 안 열려요. 그리고 자기 스스로가 길을 못 찾아가 엄마. 애들이. 그리고 딸내미 있잖아. 딸내미 지키려면은 엄마 그거 사주 풀어주세요. 왜냐면 얘 올해 되게 힘들어. 작년보다 더 힘들어요.
어떻게 풀어줘야 돼요?
그거는 이따가 말씀드릴 텐데 사주는 풀어주셔야 되고 애는 지켜가려고. 근데 엄마 장사를 해?
아니요.
그러면은 지금 직장 다녀?
그냥 직장 다니다가 지금 한 석 달 정도 놀고 있어요. 그래서 일을 구해야 되는데 코로나도 있고 겸사겸사 일이 되게 안 되더라고요. 뭐가 되는 게 없어서.
3, 4월까지는 그냥 놀아라. 엄마는 그냥 쉬라는 소리밖에 안 나와 지금.
그냥 놀아요. 그래요.
어.
그럼 실업급여나 받아야 되겠다.
음.
실업급여 받을 수 있게 준비는 돼 있거든요.
3, 4월까지는 좀 쉬라는 소리가 나와. 엄마가 길을 찾는다고 해도 답이 없어. 왜냐면은 올수 전에는 딸내미 앞세울 수가 있어요. 얘가 지금 배터리가 다 됐다는 소리가 나와. 삶을 살아야 되니 말아야 되니 그 소리가 나온단 말이야.
힘들어 하긴 했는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그건 엄마 생각인 거고.
아니 제가 보기에도 그렇게 힘들어요.
되게 힘들어해 올해는. 왜냐면은 얘 자체에서도 사람들한테 너무 이리 치이고 저리 치여요.
네, 사람 만나는 걸 많이 힘들어요.
어.
막 하고 싶은 소리 좀 하라고 그래도 못하고 막 저하고 말을 하다가 별거 아닌 거에 막 욱하고 그래서 그 성질을 밖에서 부리라고 뭐 막 그래서
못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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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올해는 힘이 들어. 어쩔 수가 없어. 또 궁금한 게 있어?
올해만 힘든가요? 계속 좀 힘들겠네요.
아니 계속. 과거에도 힘들었고 앞으로도 그래. 그래서 사주 풀어주라는 소리가 나와.
결혼은요?
결혼은 늦게 가셔야 되겠죠? 37, 38한테서.
왜냐면은 얘는 사람이 일찍 가게 되면은 일부 종사 못해요. 미안하지만 얘 성깔 받아줄 남자 그렇게 많지 않아.
엄청 불러 터져서 착해 빠졌는데 성질이.
착해 빠졌는데 사람한테 얘 사람 갈구는 재주도 있어, 말로.
그래요. 그럼 아들도 안 좋고 딸도 안 좋고 지금 그런 상태.
집안에 선산바람이 불면서 그때부터 시작이 돼요, 아들내미는. 그래서 마음 못 잡고 쟤는 한량으로 살아. 지금 노는 게 최고야. 놀러 다니는 게 최고고. 그리고 여자를 멀리하고 살 사주가 못해요, 쟤. 여자 겁나 많아.
거의 여자 같아요. 쓸만한 내가 봐도 쓸만한 여자는 하나도 없고 재미 볼 여자밖에 없던데.
끼도 많아요, 애가. 그러니까 사주 잘 풀어서 그렇게 편하게 사시면 돼. 근데 내가 볼 때는 딸내미는 꼭 좀 지켜줘라, 엄마가. 알았니?
네.
김 사장님!
개방하시오 구독하시오. 온다 온다 신이 온다.